흰 눈이 예쁘게 내린 대전동물원. 다정한 동물 커플들 참 보기 좋죠?
어, 그럼 이번엔 동물 커플 이야기인가요?
그렇죠. 아주 재밌는 커플이 나온답니다.
어허, 이 호랑이는 혼자네. 하긴 뭐 아직 어릴 때니까 뭐 짝이 없을 수도 있죠.
어머, 짝이 없긴요. 좀 기다려보세요. 생후 사 개월 된 아기 호랑이 대왕이 오늘의 주인공이에요. 정말 정말 귀엽죠?
아유, 귀엽다. 어허, 깜짝이야. 이거 누굽니까 이건?
<laughs> 얘요, 얘는요, 바로 대왕이의 둘도 없는 단짝 삼순이랍니다. 김태균 씨, 혹시요, 호랑이 쫓는 게 보신 적 있어요?
<laughs> 지금 보고 있잖아요.
<laughs>
<laughs> 야, 이게 신기하네. 혹시 호랑이가 아니라 좀 고양이 아니에요, 이제?
아이고, 무슨 그런 섭섭한 말씀을 하세요. 우리 대항이는요, 엄연한 순수혈통의 벵갈 호랑이라고요. 보세요. 아우, 자식 제법이네.
저럴 때 보면 호랑이 같긴 한데 그래도 좀 뭔가 의심스러운 면이 저거 봐요. 아유,
아, 글쎄 호랑이 맞다니까요. 어머, 자기가 하고 자기도 놀랬네요.
아무래도 호랑이 체면도 있고 말이죠. 아유, 차라리 저렇게 혼자 노는 게 낫겠네요. 걔한테 쫓기는 것보단. 예?
그런 말씀 마세요. 대항이가 삼순이를 얼마나 좋아한다고요. 저거 보세요. 혼자 재밌게 놀다가도 삼순이만 보이면 또 불이 나게 쫓아가잖아요.
아니, 그 저렇게 쫓아가는 것까지는 좋다 이거예요. 예? 뭐 기껏 쫓아가서 저 보세요. 저렇게는 이렇게 잘 쫓아가서 놀다가, 예? 아니, 저기 저기 뭐냐고요. 강아지한테 꼼짝도 못하고 에, 전 세계 호랑이들 이거 완전히 이거 자존심 상하는 일이죠. 저거.
올해가 개띠잖아요. 그나저나 참 일방적으로 당하긴 하네요.
여긴 어딘가요?
아직 어린 동물들이 생활하는 곳이에요. 아유, 귀여워라.
아우, 귀엽다. <laughs> 아, 정말 배고파 죽겠네. 그냥. 슬슬 밥때가 된 것 같은데 밥통에 아무것도 안 넣어줘 그래. 아유.
대항이는 많이.
안 그래도 이렇게 준비하고 있답니다. 이건 대항이 밥, 이건 삼순이 밥이에요.
자꾸 대항이 밥 뺏어먹으라고 자기 사료를 잘 안 먹어요.
네.
그래서 좀, 그래서 분유를 좀 섞어주는 거예요.
아, 좀 더 맛있게.
네, 그래야 좀 먹을 것 같아서.
아.
아니 그러니까 호랑이가 개한테 밥까지 뺏긴다는 말씀입니까? 야, 이건 좀 심각한데.
음, 근데 왜 밥이 또 틀린 거죠? 글쎄요, 두고 보면 알겠죠. 아무튼 오늘의 메뉴는 맛있는 닭고기입니다. 옆방의 사자들도 맛있게 먹고 있는데요.
아, 누군 고기 주고 누군 사료 주고 삼순이 속상하겠는데요.
그렇다고 굶으면 삼순이만 손해죠. 그래서 대항이 밥을 탐내게 되는 거예요. 음, 맛있네요. 한바탕 할 것 같았는데 대항이 아주 쉽게 양보해버렸어요.
이야, 아니 지금 개한테 밥까지 뺏기고 무서워서 한마디도 못하는 거예요 지금? 호랑이를 저렇게 키워도 되는 겁니까?
아이고, 글쎄 조금만 더 두고 보자니까요. 자, 동물원 최고의 단짝 대항이와 삼순이 잠시 방 청소를 위해 작은 우리에 들어갑니다.
아니 저기에 둘만 가둬두면 이 대왕이만 또 실컷 다 가는 거 아니에요? 아, 호랑이 걱정되네.
글쎄요, 과연 그럴까요?
아이고 참 많이들 해놓으셨네 여기다가.
<laughs> 그런데 단둘이 남게 되자 오히려 대항이가 더 좋아하는데요. 자자, 이제부터 대항이의 무서운 야수 본색이 드러납니다. 압도적인 힘으로 삼순이를 제압하는 대항이. 어때요? 분위기가 다르죠? 아까 순순히 밥을 양보한 것도 다 이때를 노린 거라고요.
어우, 좁은 곳에 들어오니까 힘으로는 상대가 안 되는군요. 야, 나 아까 걔가 아니야 너 이 자식아. 놀아줬더니 이 자식. 에, 나 호랑이야 이 자식, 호랑이. 에? 가만있어 이 자식. 깽깽대기는.
아우, 아프단 말이야. 아우, 너 왜 그래 진짜. 아, 아.
개 많네 이거 깽깽대는 거 보니까.
점점 장난의 수준을 넘어서는 대항이, 드디어 참다 못한 삼순이가 벌컥 화를 냅니다. 새끼 호랑이한테는 익숙한 놀이지만 강아지가 상대하기엔 좀 심하고 과격한 거예요.
야, 친구들끼리 장난 좀 한 거 가지고 뭐 이렇게 화를 내고 그래 임마. 나 호랑이라니까 이 자식아.
애교 만점 응석대장 대항이. 아우, 어리광이 정말 심하죠?
왔다네.
아니 그런데 도대체 호랑이와 강아지가 이거 어떻게 같이 살게 된 건가요?
대왕이는 형제가 있었는데요. 잠깐 서울에 파견 나가 있고 얘도 여덟 마리 강아지들하고 같이 자랐는데 다 입양 갔거든요.
네. 네.
한 주인 찾아서.
네.
근데 서로 외롭다 보니까 어떻게 그냥 한번 붙여볼까 이렇게 위험을 감행한 거죠.
아,
근데 생각보다 둘이 잘 놀더라고요.
그러니까 둘 다 진짜 형제들 대신 서로를 의지하게 된 거예요.
음흠.
심심한 걸 죽기보다 싫어하는 대항이. 자, 이때 삼순이가 어디서 났는지 개껌 하나를 물고 나타납니다. 그냥 넘어갈 대항이가 아니죠?
야, 나도 좀 줘봐. 아, 이거 신기하게 생겼다 야.
강아지는 호랑이한테 밥 뺏어 먹고 호랑이는 강아지한테 개껌 달라 그러고 이게 무슨 일입니까?
<laughs>
정말 특이한 커플이네요.
이제 누가 호랑이고 누가 강아지인지 서로 헷갈리는 거 아닐까요? 하여튼 대항이 정말 집요합니다. 저거 보세요.
아, 뭘 봐요, 뭘 봐. 예?
어머 어머 어머, 이제 카메라한테 화풀이를 하잖아요.
아, 뭘 보냐니까. 자, 나 카메라 싫어하네. 아, 저리 안 가요? 아,
드디어 개껌을 얻은 대항이 세상에 저렇게 좋아하네요.
개 같네요.
<laughs> 개껌을 빼앗긴 삼순이 정말 약이 오를 대로 올랐습니다. 어머 어머, 대항이 좀 보세요. 능청맞게 누워서 계속 삼순이를 약 올리고 있네요.
야, 저리 가. 야, 야, 저리 가. 안 줘, 안 줘. 저리 가. 그런데 삼순이가 이대로 물러날까요?
원래 이 진돗개가 머리가 좋잖아요. 삼순이가 뭔가 치밀한 복수전을 꾸미는 것 같아요.
음흠.
일단 대항이를 옆방으로 유인합니다. 어디든 삼순이 뒤를 따라다니는 대항이 들어가자마자 보세요. 저렇게 사고를 치네요.
아이고, 아이고, 아이고.
아우, 넘어간다. 예.
아하, 저게 바로 삼순이 작전이군요. 대왕이 완전히 걸려들었네. 큰일 났다, 이제. 대왕이 어떡할래노.
어, 그런데요. 잘 나가던 작전에 돌발 사태가 일어납니다. 대항이 때문에 우리에 갇혀버린 거예요. 야야야야야, 너 왜 문을 닫고 그래 임마. 아, 으! 아우, 이거 큰일 났네. 빠져나갈 수도 없고 정말. 아우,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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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좁아. 어떡하면 좋지. 이. 그렇게 끝나는가 싶더니 어머, 예상외로 싱겁게 문이 열립니다.
이야, <laughs> 삼순이 입장에서는 다행이네요. 대왕이는 자기가 문을 연 것도 모르는 모양인데. 야, 너 어디 가냐? 어? 야, 어디 가? 이거 문이 왜 열렸어, 이거? 아이, 뭐야, 이거 어떻게 된 거야?
삼순이 한 걸음에 옆방으로 돌아갑니다.
이제 대왕이 혼자 다 뒤집어 쓴 게 아닐까요?
그러게요. 왜 아니겠어요.
야!
대항아, 이제는 혼났다 정말.
나와봐. 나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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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나와. 마르지도 않은데, 이거.
아, 아니, 아니, 내가 그냥 그렇게 하려고 그런 게 아니고요.
어떻게 나왔어, 이거.
아, 이게 왜 쓰러졌지?
정신 못 차리지, 네가.
아, 미, 아, 왜 때려요? 아.
저거 보세요. 아무래도 이번 사건은 대항이의 단독 범행으로 결론이 난 모양이에요. 아이고, 아프겠네요.
이야, 그렇다면 삼순이 작전 이거 완전 성공한 거네요.
그렇죠. 역시 진돗개들이 머리가 좋다니까요.
야, 대한민국 만세입니다.
삼순이처럼 얌전히 있어야지. 왜 나와서, 어? 말썽 피우고 다녀.
어머, 저 뻔뻔한 표정 좀 봐. 풀이 죽은 대양이 참 억울하겠어요.
아, 진짜 삼순이 때문에 이게 뭐야.
거긴 왜 가시는데?
네. 자꾸 호랑이랑만 있으니까 네. 자기가 호랑이 눈에 보이는 게 호랑이니까 호랑이인 줄 알고 그렇게 하는 것 같아서 한번 강아지들 다른 개들도 보여주고.
강아지는 강아지답게 키워야죠.
엄마 엄마 엄마야 엄마.
그래서 데려간 곳, 바로 삼순이의 엄마 아빠가 있는 진돗개 집이에요.
뭐 이상해?
어허. 어, 너무 좋겠다. 어, 그런데 뭔가 이상하네요.
응.
무척 반가워하는 엄마 아빠. 그런데 삼순이는요, 좀 낯선 모양이에요.
응?
음.
왜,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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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왜 그래?
이제 호랑이보다는 개들한테 적응을 해야 할 텐데요.
앞에 봐봐. 오고, 오고.
사실 대양이도 좀 있으면 다른 호랑이들과 함께 살아야 하는데요.
온다. 아파, 아파. 대양이는 대양이대로 또 호랑이란 면모를 갖춰서 가고, 삼순이는 또 가정에서 이쁨 받을 수 있게끔 해서 보내가지고 서로 잘 됐으면 좋겠어요.
벵갈 호랑이와 진돗개의 이색 동거. 이제 곧 헤어지겠지만 그래도 지금은 서로에게 가장 좋은 친구랍니다. 대양이와 삼순이 모두 건강하게 자라길 바랄게요.